화이팅! 도는 거 큰 거 잘 봐. 바로. 그렇지. 와, 너무 좋았다, 진짜. 와! 지연해야 돼. 하나 가야 돼. 준호 가, 준호 가. 그렇지. 두 명 다 물으면 안 돼. 아까 거기서. 준호 올리고. 준호 좀만 더 버리고. 사이드로 좀만 더. 좁히고 가지 말고 가운데 길. 가야 돼, 준호야. 자리만. 아,
혹시 죄송한데 홀 펌프가 있을까요?
저희 없는데요. 네. 잡아야 돼. 아, 좋다. 얘기해야 돼. 수비 얘기해야 돼. 아무도 얘기 안 해, 왜. 오케이. 얘기해, 얘기해. 벌리고 창고 좀만 더 벌려. 마무리해. 벌려, 더 벌려. 위에 움직여, 위에 움직여. 빈다. 가운데 빈다. 아, 무리, 무리.
뭔가 조명이
다시. 창보 좋다.
좀 확실하게. Nice try, nice try. 뒤에 큰 거 하나 돈다. 뒤에 한 명 있어, 한 명 있어. 자기 것만 봐, 자기 것만. 오케이, 자기 것만. 와, 좋았는데. 아, 까비. 아이씨. 아이고, 창보. 힘 아껴, 힘 아껴. 됐다, 됐다. 마무리해. 아, 너무 좋았다. 준호구, 준호구. 자리 보고, 수비 보고. 오케이, 자리 좋다. 준호 거. Nice 수비. 수비 good. 좁히고. 뺏기면 안 돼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안전하게. 벌려, 더 벌려. 준호 더 벌려. Good. 아, 준호 자리 좋다. 와.
와, 아무도 안 나온다.
앉아 있으면 가야지. 앉았으면 가야지. <laughs> 준호. 미쳤어. 미쳤어. 야, 내가 볼 때 오늘 마지막이다. 불살랐다. 아, 창구구, 창구구. 좋았다. 자리만 내려야 돼. 가운데 길.
천천히. 끝까지. 바짝! 지금 바짝해! 와, 그렇지. 나오는 거 바짝 해야 돼. 한번 가시죠. 한번 가시죠. 한번 가시죠. 오케이, 자리군. 나이스. 아, 저게 걸려? <laughs> 와, 야, 너무 좋았다, 이거. 성일구, 성일구. 천천히 가도 돼. 아, 그렇지. 아, 좋았다, 좋았다. 까비, 까비. 와. 미쳤어.
없어.
중원. 중원이 형 오늘 진짜 미쳤다, 씨.
조심해.
우리 거.
다치지 않게, 다치지 않게. 다시 받아. 받아줘. 받아줘.
아, 좋았는데.
아, 나이스, 나이스 패스.
자, 들어오는 거 봐. 오케이.
와!
와.
한 번 더! 아, 까비, 까비.
아니, 존나 잘하네, 진짜.
그러니까, 아, 터치. 됐어. 우리 일단 반대.
됐어.
나이스.
아, 진짜. 미친 것 같아.
그러니까. 미쳤다, 진짜. 힘도 안 빼고. 그냥 해봐.
천천히 해.
가자.
아, 이거 뺏길 것 같았어.
너무 프리다.
마무리해!
아!
와. 중앙 날인데?
아, 그러니까. 와,
자, 2분만 더, 2분만 더, 그냥 계속해. 수비부터, 수비부터.
그냥 혼자 하신 게 개많아.
<laughs> 혼자 한 게 많아. 좁히고, 좁히고,
Good.
좁히자. 오케이.
좋다. 지금 좋다.
줄 데 없다. 긴 거 하나? 긴 거 하나? 아, 그렇지.
아, 자, 프리다.
아, 씨.
와.
와. 그거 맞았는데?
누가 골인데?
중원 어시 중원골.
아, 그러면 그냥 창복골이야?
<laughs> 중원 어시 창복골. 어, 창복골. <laughs>
창보 어시야? 중원이 형 넣은 거야? 아,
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좀 더 벌리고.
있어. 왜?
<laughs>
<laughs> 됐구만. 아, 범용 good, 성희 good.
아, 성희구.
너 끝났네. 라스트, 나가면 끝내겠습니다. 하나만 막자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쉬었다 하겠습니다.